오늘의 대결은 애니 진격의 거인에 등장하는 유미르가 변한 여성형 거인과 우주의 박테리아로 만들어진 생명체 블롭과의 승부가 되겠습니다. 유미르 거인은 9거인 중 하나의 힘을 지닌 거인이자 여성형의 모습의 거인으로 크기는 5m급이며 9거인답게 지능을 가지고 있다는 특징이 있고 다른 거인들에 비해 상당히 민첩하고 날렵해 공격하거나 피하는 데 용이하며 약점을 공격당하지 않는다면 죽지 않고 재생도 되지만 어느 정도 한계는 있습니다. 블롭은 우주에 있는 박테리아를 가지고 실험을 통해서 만들어진 괴생명체로 액체형 슬라임처럼 생겼으며 최초엔 아주 작은 편이지만 먹이를 먹을수록 커지는데 특히 슬라임이라 벽을 타든 좁은 공간을 들어가든 웬만한 공간은 이동이 가능하며 거인이라도 달라붙어서 신체를 녹여버릴 수 있고 약점이라곤 냉기밖에 없습니다. 5m급 거인 유미르와 우주 생명체 블롭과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